네, 이번에 저는 임자도가 내어주는 풍요로움에 몸도 마음도 재충전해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요. 예.
이게 바로 여행의 힘이 아닐까요?
그럼요.
맞습니다.
예.
네, 여러분 이번 주말 임자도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그, 예, 그렇죠.
고고싱! <laughs>
야, 그 민어, 민어를 보니까 야, 이거 가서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 들어요.
와. 잡기에 너무 무거운데.
아니, 근데 민어가 무지하게 비싸요.
아, 그렇군요.
맛있고.
어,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요.
예. 그러게요.
네.
아, 예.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요.
자. <laughs> 음.
음, 자기랑 똑 닮은 걸 소개해주겠다고 우리 조정식 아나운서가.
어, 무슨 소리세요? 저랑 전혀 다른 걸 소개해드릴 건데. <laughs> 네, 신데렐라의 호박마차.
응.
정말 동화 속 얘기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호박이 이만, 이만하대요.
그래요.
호박 무게가 보니까 제 몸무게랑 똑같더라고요.
예. 아,
어머.
네, 서프라이즈한 호박 크기 지금 확인하시죠?
그래요? 아니, 몸무게가 똑같으면 똑같은 거 아닌가?
네.
저랑은 전혀 다르게 생겼죠.
어머나, 어머나, 이게 뭐야? 어머, 어머.
<laughs> 오, 이거 뭐죠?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크기, 상상을 초월하는 초대형 슈퍼 호박을 아십니까?
오?
어머.
아, 모르겠는데요. 그런 것도 있어요?
슈퍼 호박이 있다는 경남 의령의 한 마을에 도착했는데요.
아, 예, 우리 동네 명물 호박 엄청 커.
점점 기대가 되는데요.
슈퍼 호박은 이쪽에 있습니다.
응? 어디 봐요.
자, 드디어 슈퍼 호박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음.
오, 크다.
일반 호박과는 차원이 다른 크기입니다.
진짜 슈퍼 호박입니다.
오. 오.
언뜻 눈으로 보기에도 어린아이보다 두 배가량 큰 몸집입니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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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유, 올라타네, 올라타.
대단하죠?
딱 나오게.
장난감이네, 장난감. 어.
그 둘레만 해도 무려 이 미터에 달하는데요.
무려 이 미터.
에? 엄마나.
이야, 이 미터가 넘네.
예.
아버님, 호박보다 더 날씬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 호박하고 비슷하게 나가야 이 체면이 설 건데, 예.
응?
힘을 아무리 많이 줘도 이 무게가 더 안 나가네.
호박이 더 무거워?
호박을 키운 사장님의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
설마.
에?
네.
오. 어.
그렇다면 과연 슈퍼 호박의 무게는 얼마나 나갈까요?
너무 가벼워.
네, 사장님보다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이 더 나가는
칠십오
어머나,
칠십오 킬로그램.
킬로그램.
제게 있는 기운을 호박인데 다 보낸 것 같습니다.
어머야, 어머야. 아하하하.
이야.
일반 호박의 삼십 배가 넘는 크기, 이만큼 자라는데 두세 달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어머나 세상에.
아니, 위에,
합니다.
에?
위에, 위에 있는 게 늙은 호박이잖아요.
어머.
그게 더 큰 건데.
썰금
각시 하나.
오.
이러세 금이 노나 음이 노나
금이 나올래나?
도깨비 나오는 거.
귀신이 노나.
진이 나온다.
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오십만 원을 호가하는 슈퍼 호박의 속살이 공개되는데요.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아.
서서히 드러나는 황금빛 고운 자태.
아.
겉모습도 속모습도 슈퍼급입니다.
두툼하네요.
음.
일반 호박보다 덩치부터 크고, 예, 첫째는. 어, 두 번째는 육질이 단단합니다.
음.
단단하고 육질이 두껍기 때문에 주로 엑기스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슈퍼 호박의 씨앗입니다.
그러겠네요.
예.
<gasps>
<laughs> 씨앗도
씨앗부터
아우.
커요.
다르죠. 슈퍼 호박의 씨앗, 일반 호박보다 두 배 크기를
엄청 크다.
어우, 호박씨도
자랑하는데요.
이야.
크네. 이거 깔라면 힘 많이 들겠네.
이 슈퍼 호박을 처음 재배한 건 팔 년 전입니다.
어?
어, 국내 종자를 사용해가지고 슈퍼 호박에 도전해봤습니다만 잘 안 돼가지고 어, 퇴화도 많이 되고 해가지고 미국에서 직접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어, 종자를 구해서
어.
아, 그렇군요.
슈퍼 호박을 탄생시키는 겁니다. 이 호박이 말 그대로 복덩입니다.
음.
제게는. 제 인생에서는 뭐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어머.
어, 전국 박하축제 한마당에서 대상을 세 번 연속 받았습니다.
<gasps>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laughs> 받을 수밖에 없어요.
어머.
복덩이라고 말해도 누가 뭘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음. 네.
제게는 유일한 복덩입니다.
음.
네, 그런데 요즘 슈퍼 호박만큼 인기를 얻고 있는 호박이 또 있었습니다.
음? 음?
바로 알록달록 색동옷을 입은 관상용 호박들인데요.
애게? 응?
어, 이것도 귀엽네요.
어머나.
예.
이 신기한 생김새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어머? 이게 호박이에요?
음, 아이고, 이건 너무 못생겼다.
세계 각국에 있는 색동 호박들은 다 모아놓은 겁니다.
정말 저랑은 다르죠?
지인들이 세계 각국에 다녀오면서 저한테 최고의 선물은 호박 씨앗이거든요. 그래서 그 지인들이 어, 한 가지 두 가지 갖다 준 게 지금 한 백여 가지 되어가지고 어, 오늘날 이 세계 각국의 색동 호박을 재배하게 되었습니다.
아. 음. <gasps> 오. 그렇군요.
단단할수록 오랫동안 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어 가치가 있다는 관상용 호박.
어머나.
호박 하나하나가 귀한 자식 같지만 호박 아빠 사장님에겐 가장 가치 있는 호박이 있다고 합니다.
어머, 예쁘네. 네. 음?
보시다시피 뭐 화려한 호박들이 많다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제가 좀 아끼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이 호박은 어, 화려하지는 않지만은 그 순수한 호박 본연의 그 색깔이라든지.
음? 네.